역시나 English가 조금 어려우면 우리가 역시나 이거 들어야 되는 거예요. 다 듣는 거 hearing이 중요한 것 같아요. 자꾸 들어야 귀가 뚫려야 뭐시고 뭐시고 하는데 우리가 들을 일이 별로 그닥 다 코리아 한국말로 하니까 우리 잘 모르는 거야. 모르는 게 아니라 들을 일이 없. 누구 뭐 다 한글로 하잖아. 이게 한국 내가 미국에 나가 던져놨으면 한 미국 가서 한 1년이나 1년 한 몇 년 있으면 <laughs> English가 저절로 콩글리시 굴러가듯 할 텐데 <laughs> 하여튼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나는 참 서정이 어쩐 것이면 말도 못해. 우리 오늘 내가 저 이제 여의도 순복음교회 우리 시골 아주 천막교회부터 시작해서 10대 초반으로 이렇게 내가 정말 힘들 때는 정말 하나님 떠나 있을 때 말씀 없을 때 안 먹을 때 그때야 딱 이 차이가 딱 나요. 그래서 그래도 하나님은 우리를 안 버리셔. 근데 딱 붙잡고 계시는 거는 늘. 근데 우리는 자꾸 강조하는 거잖아. 엄마가 자꾸 불러도 저그들은 자꾸 딴 데가 딴짓하고 딴 소리하고 저거 지켜보고 있는 거야. 아휴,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딴 데 가나 딴 30% 세나죠. 딱 Hello? <laughs> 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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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son. <laughs> Where are you going? Now here? Ma! Mama, it's mama, it's mom. Mommy, mama, mama, <laughs> baby, mama, honey, 꿀 baby, honey baby, welcome, welcome. Honey baby 어디가? 다 baby들이요. 다 아들 둘도 있지만은 다 내 baby들이거든. 근데 그냥 1만 원짜리라도 지금 주식이 요새 막 폭등을 하고 난리라. <laughs> 이자가 20, 거의 30%를 그 하고 뭔 3, 40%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30% 얘네들이 그런 많이 띵가 먹는 거야. <laughs> 10% 우리 한 반땡이 하나? 근데 하여튼 내가 볼 땐 30%는 그 시대해야 되는데. 하여튼 돈을 꼭 필요한 데 쓰고 무조건 투자를 해야 돼요. 자꾸 그렇게 해야지. 자제하고 될 수 있으면 자꾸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그것만 살 길이요. <laughs> 준비를 늘 해야 돼. 미리미리. <laughs> 우리는 순종하고 사니까 주님 함께라서 걱정이 없어요. 그렇다고 뭐 우리가 뭐 굶어 죽어서 응? 공중에 나는 새를 봐라. 악한 자도 지 자식한테는 좋은 걸 줄 줄 안다 그랬거든. 우리 천부께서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우리 걱정 땡이야. No thank you. 그러고. 그런데 연연하고 살잖아요. 오직 말씀 붙잡고 그냥 정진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남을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남을 위해 살아야 되는 거는 온전히 우리가 남을 위해 사는 거예요. 나, 너를 위해 우리 심, 우리가 되는 거지. 안 그러면 막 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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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래서 하면 다 나야. 다 뿔뿔이 그냥 우주 미아됐어요. 근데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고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 주님 오시는 하나님 마음에 오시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맘마 그나저나 맘마 그래서 어디 갔노? 자 봅시다. 이것도 영어 단어 숙어도 있고 한글 있지, English 있고 이렇게 이제 이거를 하나님이 이게 누가 줬나? 여호와 증인? 여호와 증인 괜찮은 것 같아요. 여호와 증인 공동체 모르겠는데 하여튼 하나님께서 옛날에 우리 그부터 그냥 뭐라 했냐면 저 이단이라고 그랬어. 근데 좀 말씀으로 그냥 치고 들어오니까 늘 말씀 교류교제 교감하니까 내가 볼 때는 여호와 증인 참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늘 우리도 마찬가지니까 근데 사람들이 각자 자기 인생이 자기 왕국이고 자기 천국이고 자기 하나님이요. <laughs> 자기 믿음 분량대로 하나님이셔. 믿음의 분량이 있어요. 다 내 믿음 분량대로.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주 예수 믿음이 늘 항상 이기네. 오케이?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나 오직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라고 그래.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샬롬 평안 꿀평안. We are blessed is who stay awake and keeps his close with him so that 다 하나하나 단어 he may not go naked and be.